안녕하세요. 애터미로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는 유 다이아몬드 마스터 신현숙입니다. 남편의 급여로 한 달 한 달을 생활해온 아주 평범한 주부였습니다. 저는 평소에 피부 각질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요. 이 고민을 듣고 가까운 지인이 애터미를 소개하며 센터에서 하는 화장품 체험을 권유했습니다. 저는 다단계 회사라는 선입견으로 반신반의하며 참가를 했는데 놀랍게도 화장품 체험을 하면 할수록 피부에 윤기가 생기고 피부 결도 좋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큰 효과를 보고 나서 피부는 타고나야 한다는 고정관념도 애터미에 대한 편견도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었습니다. 그렇게 제품이 좋은 것을 확인한 후 석세스 세미나까지 참석하게 됐는데요. 회장님께서 인생 시나리오 강의에서 남편에게 큰 소리를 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어 남편에게 삼 년 후에 제네시스 중형 세단으로 바꿔줄 테니 기다리세요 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. 그런데 남편은 손사래를 치며 당신 차나 바꿔서 잘 쓰라며 콧방귀를 끼더라고요. 아무래도 결혼 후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 없는 저의 말에 어처구니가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제 인맥은 교회 지인들 뿐이었는데요. 교회 권사가 이런 일을 한다며 만나는 것을 불편해하기 시작했고, 왜 요즘 힘드세요? 라고 묻는 지인들로 저는 이 일을 계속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싸고 좋은 제품을 알아주는 소비자도 생기고 함께 하겠다는 파트너들도 생기다 보니 책임감을 가지고 다이아몬드 마스터라는 직급에 과감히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다이아몬드 마스터 도전을 하면서 애터미 사업은 혼자서 할 수 없는 제심합력의 팀워크 사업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. 사람을 섬기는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깊이 깨닫기도 하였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 함께 뛰어준 파트너들과 스폰서님들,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
처음에 한 달에 백만 원씩만 벌어서 주변을 돕겠다는 소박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이제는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 없던 제가 남편과 저의 노후를 멋지게 준비하겠다는 꿈과 목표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얻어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큰 일꾼으로 성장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동안 센터에 나가서 제가 가장 힘들어했던 것이 바로 스피치였는데요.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피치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이것 또한 누군가가 주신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는 자신 있게 애터미를 알리는 자랑스러운 리더 사업자가 되겠습니다. 우리 모두 정상에서 만나는 날까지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